주은이 안녕하세요. 술비 안녕하세요. 수도이 안녕하세요. 수동이는 와이젶 고등학교 때 고2 때 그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그때 고3 누나를 사귀었어. 금호여고 누나였는데 여고 누나였어. 근데 그 누나가 나보다 한 살이 많잖아. 그래서 그 누나가 대학교를 먼저 갔어. 그래 난 고3이 되었겠지. 근데 18 가자마자 바로 바람이 나쁘대 이거. 아, 그때 그 남자친구 이름이 수동이었어. 그래서 제가 수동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 YG는 자동을 좋아합니다. 금호여고 익숙하네요. 근데 요번에 이름 바꿨던데, 그 남녀공학이 됐던데 구미 제1고등학교인가 뭐 그렇게 바뀌었던데. 예? 진짜 금호여고 아니에요? 예, 금호여고가 아니고 이제 남녀공학이 됐어. 그 해당 학교랑 같이 있잖아. 구미 제1고등학교로 바뀌었다 카대. 그래가지고 아, 옛날에 내 추억이 뭔가 금호여고에 대한 그 남학생들의 언제나 그 로망이었거든. 고등학교 때 여고 누나들을 만난다는 것은 구미 시내에서 딱 만나가 문화로에서 딱 만나가 아, 그 아름답거든. 구미 시내 문화로에서 그 수 노래 연습장 그거 가가지고 노래 한 곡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누나들이랑 잘 만났어. 그러다가 이제 1대1 매칭이 딱 됐어. 그럼 바로 아일랜드 동전 노래방 가는 거야. 갔다가 그 공주 스티커라고 있어. 거기서 스티커 사진 찍고 바로 커플 되는 거야. 막 그랬다 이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 농협 분수대야.
연상킬러 고딩 와집은 커서 환자 킬러 와집쌤이 되었습니다.
뭘 또 환자를 킬러하노? 환자 킬러 좀 말이 좀 무섭다. 이거 환자를 살려야지. 학교에 여자친구들 있을 낀데 금호여고 누님들 탐했나 보네. 에헤이, 안 되겠네. 우리 성비가 개시 별로였어요. 와이집 오산고등학교 나왔는데 그때 남학생 200몇 명, 300몇 명에 여학생 80명인가 이랬어, 한 학년에. 우리 땐 성비 비슷했는데 아니 우리 학교만 유독 그랬던 것 같아. 예, 거의 남고였어, 남고. 근데 진짜 남자들끼리 있는 게 좀 편하기는 해, 학교에서. 그 뭐라 해야 되노, 우리 점심시간 되면은 농구하고 막 극하거든. 밥 졸라 빨리 먹고 해가지고 땀 뻘뻘 흘리거든. 근데 약간 좀 앞섬을 딱 삭 해야 되는데 아, 이제 또 여하구들이 있으면 상당히 좀 부끄럽거든. 약간 좀 열애되거든. 근데 남자들끼리 있다? 그럼 바로 앞섬을 여는 거야. Open mind. You know, open mind, you know, 앞섬, you know, 다리 걷어가, you know, 바지 단추 한 개 싹 풀고, you know. 상당실이 편하다. 땀내 오지는데 그래도 그게 상당실이 편하다. 오빠, 우리 반은 남녀공학이에요. 좋은 거예요. 너무 힘들어. 반이 남자예요. 남혐하면 안 돼. 남혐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남혐하면 안 돼. 여기는 그런 채널이 아니야. 남혐하면서는 안 돼. 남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제가 좀 너무 예민하게 얘기를 했죠. 신규가 샌들이랑 친해지는 비결 알려주세요. 일 잘하면 돼. 일 잘하고 일단은 친해질 생각부터 하지마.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일이나 똑바로 열심히 먼저 할 생각을 해. 친해지는 건 그 다음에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아니 내가 1인분도 못하는 상황에서 마음의 여유가 있어. 아, 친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 난 그부터 별로임. 이게 뭐 꼰대 같다고? 그럼 꼰대 할게 진짜로. 아, 이건 또 가스라이팅이라고 생각하면 또 가스라이팅인데, 아니 씨발 일부터 잘할 생각부터 해.
예, 진짜. 그 다음에는 뭐 알아서 다 된다니까. 성격이 진짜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면. 선임 선생님들은 왜 인사에 대답을 안 해주시나요? 인성에 문제가 있는 선생님입니다. 나는 선임인데 난 먼저 인사해본다. 얘들아 안녕 hi 한다. 난 먼저. 선임이라고 다 그런 게 아니고 꼭 싸가빠리 없는 친구들이 좀 있다. 으아, 드디어 라이브. 제발 질문이 있습니다. 제발 30대 초반 학점 2점 중반 무토익 종합병원 취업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제발 현실적으로 안 될 것 같아요. 제발요. 안 될 것 같습니다. 다들 토익하라고. 아니요. 학점을 올리세요. 불가능하다요. 예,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아요. 더 올려, 더 올려. 학점 올려야지. 지금 보니까 토익이 문제가 아니구만. 학점을 올려. 자, 토익 토익 하는데 점수 높은 사람들이 스펙으로 가는 거고 아무리 돌았나 18. 일단 아무리 이슈 나중에 좀 하기로 하고 일단은 학점부터 높여야 돼요. 우리가 병원 가가지고 외국인들만 상대할 거야? 아니면 통역사 할 거야? 토익을 왜 자꾸 신경 쓰는 거야? 학점이 낮으면서 학점을 올리란 말이야. 학점부터 신경 써야지. 간호사가 간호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지. 영어 단어 많이 맞추면 그 간호사 되나? 이상하잖아. 와이잭님 가장 화날 때 언제요? 이럴 때, 이럴 때! 간호학과 학생들인데 학점 낮은데 간호사 할 수 있을까? 이지랄하는 건 나 화를 못 참아요. 간호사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간호사 하려면 간호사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뭔 토익을 해!
영진쌤아, 그 시저랑 폴리세트랑 디셋 하나씩 없는데 어디 있는 줄 아니? 찾아줘.
쿠팡 가면 파는 거 같던데. 쿠팡. 약간 made in 파키스탄이긴 한데 디셋 수거탕에 넣으라고. 그래, 디셋을 이제 의료 폐기물에 그냥 갖다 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파견 근무 오시는 인턴 선생님이라든지 뭐 신규 간호사라든지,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한 번씩 그런 실수를 하는데, 아, 찾기 힘들잖아. 그러면은 의료 폐기물 통도 뒤져야 되지만은 의료 세탁물 있잖아. 그것도 막 다 뒤지고 지랄을 다 해. 근데 의료 폐기물은 진짜 막 오만 거 더러운 거 다 튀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응급실에는 응급 촬영실이 있어요. 엑스레이실이. 그래가지고 그 의료 폐기물을 딱 들고 가가지고 엑스레이 좀 찍어주실 수 있나요? 해가지고 체스트 엑스레이를 의료 폐기물에 딱 찍어. 그러면은 forcep이 탁, 디셋이 탁, 포착 떼뿐다. 이거 꿀팁이다. 그러니까 영상의학과 선생님들이랑 조금의 라포를 형성하시면은, 예, 이런 거 가능하죠. 간호사 너무 하기 싫습니다. 하지 마라. 비추. 나도 비추. 여자친구도 간호사인데 데이트를 못해요. 여자친구도 그러면 간호사 하지 마라. 내 여친 없다고 다 하지 말라 카노. 난 그래도 진짜 착한 사람이야. 그래도 헤어지라는 얘기는 안 하잖아. 이름이 시판 근데 딕보이. <laughs> 닉네임이 하필 딕보이세요. 신신이 목소리 땡띠해요. 그럼 계속 이렇게 얘기할게. 방송 19 건다. 진짜 초섹시 유튜버 YJ 18 시청자 떨어지고 있노. 안된다. 규리 7,500원 저 멀리 타국에서 사와디카 코쿤 카 감사합니다.
짜증나요? 형 목소리 섹시함이 없으니 시청자 올랐다. 아니다. 지금 이게 방송이 delay가 걸려가지고 이제서야 와이젭의 그 섹시한 목소리를 들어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거다. 쪽인지 궁금해.
행님 오늘 목소리 엄청 끌리네요.
오늘 목소리 상당실이 끌리나요? 슈퍼 이끌림 마그네틱 이끌리뿐다.
목요일까지 이브하고 금, 토 나이트 뜁니다. 살려주세요.
퇴사해! 그럼 살 수 있어. 퇴사하면 되잖아. 솔루션이 너무 확실하죠? 케이스 스터디 하러 갑니다. 가지마! 즐거웠어요 와이지. 계속 즐거워야지. 다음에 봐요. 지금 봐! 지금 봐요. 그 롯데는 야구 얘기하지 마세요. LG 이번에도 우승합니다. 아닙니다. 자, 야구 얘기가 나올 때는 뭐니 뭐니 해도 문제를 풀기죠. 18. 아니, 야구 문제 피하려고 지금 18 지금 내가 문제 열었는데 야구는 준영이 돌았나? 삼성이지, 기아지, 한화지, 롯데지, 두산이지. 나는 삼성인데 준영이 롯데 페이지. 자, 롯데. 근데 야구는 사실 삼성 라이온즈다. 명문. 에? LG는 가전입니다. 두산 베어스. 두산은 두산타워 두타입니다. 아빠가 기아래요. 기아는 자동차입니다. 대한민국 역시 현기차. 삼성은 야구다. 삼성은 야구 그 자체다. 에? 삼성은 라이온즈다. 이런 말을 해주고 싶네. 이거 앞머리 18 돌았나? 좌중간 가르는 즉시타마냥 앞머리 갈리뿐노. 오빠야 NC다. NC는 리니지입니다. 야구는 쓱이다. 쓱은 노브랜드입니다. 롯데는 황성빈이지. 롯데는 껌입니다. 껌이라면은 역시 롯데껌. 롯데가 직접 한 얘기니까 내 비하하는 게 아니고 진짜 껌은 롯데껌을 씹으면 맛있다. 입에 짝짝 붙어요. 예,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더위로 응급실 구매 가야지. 응급실에 뭐 꿀 발라놨나. 에어컨 다 꺼본다. 와이제님 잠깐 들려요. 총총총. 잠깐 들리는 거 감사한데 나가지 마라 이 탕탕탕.